예, 우리 김동수 위원장님.
예.
정무위에서 이 년 만에 또 만났습니다. 평소에 그 업무 처리 능력을 제가 믿고는 있습니다만 요즘 어려운 사정이라서 여러 가지로 수고가 많으실 줄 압니다. 씨디금리 이 담합 조사에 이제 착수를 했는데 이 결과가 어찌 될 것인지를 놓고 벌써 걱정하는 목소리들이 팽배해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우선 이 금리가 만약에 담합으로 밝혀질 경우에 그 피해 규모가 엄청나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번 오월달 우리가 기준으로 해가지고 어, 예금 취급기관 가계대출 육백사십이조 원 이 정도 이제 파악이 되거든. 그 중에서 씨디금리 연동대출이 사십삼 퍼센트인 이백칠십팔 조다. 이게 이제 국내 통계는 이렇게 잡히는데, 자, 씨디금리와 연동한 이 파생상품까지 가면 언론에 보면 뭐 수천조라 그러는데 이게 또 국내 투자가들만 있는 게 아니고 해외 투자자들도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정말로 담합으로 밝혀질 경우에 피해 규모가 이제 산정조차 어려울 정도로 이게 엄청난 부담이 될 거다. 이런 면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조사가 진행 착수하자마자 김석동 위원장이 나서서 자기는 담합되지 않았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또 금융권의 저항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저런 사정들을 고려해 보면 이 공정위원회가 소위 아까 어떤 분이 그렇게 표현을 했는데 나아가긴 했는데 좀 더 이제 거칠게 표현을 하면 내지르긴 내질렀는데 이걸 어떻게 수습을 할 것인지 우려하는 목소리들이 큽니다. 이 위원장의 입장이라든지 공정위의 그 분위기를 좀 한번 말씀을 해보시죠.
어, 저희 공정거래위원회는 음, 공정거래법에 의해서 그 법에 저촉이 되는 행위를 했나 안 하나 하는 걸 엄격히 따지고 거기에서 결정하는 기관입니다. 아, 그런 측면에서 어, 어, 충실하게 에, 하겠다는 말씀을 우선 드립니다.
그간에 이 씨디금리를 기초로 한, 음, 가계대출 금리 산정이 불합리하다 해가지고 여러 금융기관들이 모여가지고 여러 차례 논의를 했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우리 공정위도 아마 어느 정도 목소리를 전달을 했을 텐데 이게 왜 이렇게 시정이 안 되고 지금까지 흘러온 거예요?
어, 거기에 대해서 뭐 저희가 특별히 목소리, 저기 의견을 전달한 거는 없고요. 어, 그거는 뭐 금융위하고 금감원에서 어, 티에프를 구성해서 어, 계속해서 어, 지혜를 모으는 걸로 어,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금융위원회는 금감원하고 우리 공정거래위원회하고 국가기관끼리의 능력 내지 힘겨루기 양상마저 있는데 그걸 떠나가지고 이 금융이라는 것은 신용을 바탕으로 하는 거예요. 신용이 무너지면 이게 아무것도 그 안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걸 이제 국민들한테 담보할 수 있는 그런 역할도 우리 공정위의 몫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이 문제에 대해서는 그런 관점에서 보더라도 철저하게 조사가 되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꼭 당부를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바람막이 역할을 하는 것은 수장의 몫이라는 것은 잘 알고 계시죠?
알겠습니다.
경제민주화에 대해서 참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제가 소속된 당의 그 소위 말하는 대경제 이론가들끼리도 이 경제민주화를 놓고 설전을 벌일 정도로 서로 이 해석이 구구한 것 같은데 가끔 주변으로부터 이런 질문을 받아요. 야, 경제민주화가 뭐냐? 이렇게 물어가지고 제가 답변을 할, 해야 될 그런 입장일 경우가 많은데 어떻게 답변하면 됩니까, 이거?
지금 김 의원님 고민하시는 거하고 저도 똑같습니다. 지금 현재 경제민주화에 대해서는 다양한 해석이 있고 지금 그 범위도 각자 지금 다르게 말씀하십니다. 전문가들도. 그래서 이건 좀 더 논의와 해서, 논의를 해서 컨센서스를 이루어야 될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 내용 중에 대기업 집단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으로 있다는 것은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요리 저는 설명을 하는데 제 설명이 틀렸는지 한번 봐주십시오. 처음에 이 자본주의가 시작될 때 그걸 뒷받침하기 위해서 모든 사람은 경제의 자유를 가지고 권리나 능력도 다 평등하게 보고 시작을 한 거예요. 계약 자유의 원칙. 그래가지고 노동계약도 너희 마음대로, 임대차 계약도 너희 마음대로 이렇게 이제 했던 건데 곧 보니까는 이게 평등하다고 봤던 경제 주체들이 불평등하다는 거 금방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리 놔줘서는 안 되겠다 해가지고 국가가 제일 먼저 자유, 자유로운 영역에 손을 대기 시작한 게 노동시장 아니겠어요? 근로기준법, 시간 제한하고 임금 제한하고 이제 이렇게 들어가고 나중에는 이제 저 최근에 이르러서는 재래시장과 마트, 그 다음에 중소기업과 대기업, 이거 우리 공정거래위원회가 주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헌법에도 보면은 이렇게 해놨더라고. 경제민주화를 위하여 경제에 관한 규제와 조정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돼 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걸 보면은 경제민주화라는 것은 강자의 권리를 무조건 규제하고 억누르는 것처럼 이렇게 딱 이해를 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은 제가 알고 있는 이제 경제법 논리는 실질적인 평등을 이루기 위해서 강자의 권리는 규제하지만 약자의 권리를 옹호하고 육성하는 측면도 분명히 있단 말이거든요. 그래서 재래시장에 우리가 투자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임대차 보호법상 임차인 보호를 위해 가지고 임대차 보호법 만들었잖아요. 근로자의 권리 보호, 보호하죠. 근데 이게, 이게 지금 우리 헌법에 좀 표현이 잘 안 돼 있고, 그 앞에 호로 가면은 어, 경제상의 자유와 창의를 존중함을 기본으로 한다. 여기에 이제 두루뭉실하게 포괄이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강자의 규제와 약자의 보호라는 이런 이제 어떤 현상을 가장 중심을 잡아서 잘 조정해야 될 게 우리 공정거래위원회라고 저는 보는 거거든요. 어떻습니까? 영 틀린 이론은 아니죠.
어, 지금 의원님 말씀 제가 공감하고요. 그래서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제가 지난 일월에 취임할 때도 기업과 기업 간의 따뜻한 균형추 역할을 하겠다. 기업과 소비자 간의 따뜻한 균형추 역할을 하겠다고 선언했고 그 이래 지금까지 그런 자세를 하는데요. 그것도 어, 맥을 같이 하는 말씀이라고 드리고 싶습니다. 따뜻한 균형추의 따뜻한이라는 것이 약자의 배려의 의미로 저는 표현을 했습니다. 예.
자, 예. 예, 예, 예.